엄마 거야. 관종같이. 이혼하고 더 심해졌어. 아빠 사업 때문에 위장이혼해줬는데 알고 보니까 다른 아줌마랑 바람피는 중이었더라고. 아, 미안. 이런 얘기 불편하지.
나도 우리 아빠 이해 안 될 때 많아서 어른인 줄 알았는데
자기야!
어른이 아니었구나 싶고
<laughs> 너무 오랜만이야. 어?
그럴 때마다 뿅망치로 아빠 머리 세게 한 대 치고 싶어.
뿅망치는 좀 귀엽지 않나? 여기 일 때문에 온 거 아니지? 원래 물류센터는 미성년자한테 일 안 시키거든. 여기 김유미라는 여자 집 맞아. 얼마 전에 너한테 사진 보낸 것도 나고.
너가 그 여자 아들이라고?
맛있어.
와이프보다 더?
내가 와이프가 있었나? 네가 나처럼 되지 않았으면 했어.